어허. 헌팅대 소환시키면 바로 죽었을 텐데 안 통하쥬. 조용하네요. 조용합니다. 잠들 것 같다. BASMR. <clears throat> 어? 개꿀. 유령값 받았고. 어, 물건! 여기 아니면 1층이다. 1층, 1층, 1층. 거실? 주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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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 뛰어! 지금 늦었다고? 어, 지금 안 늦었을 텐데? 1층이라고? 아니, 2층이라고? 어? 뭐야 이거? 어, 뭐야 뭐야 뭐야? 뭐하세요? 여기 소리였어? 그렇군. 일단 5단계. 혹시 모르니까 5분 쓱, 쓱, 쓱. 문 열었네? 언제 열었냐? 좀 됐나? 방금 열었다. 사진기! 으아! 에라이. 손 있는지 확인할게요, 그냥. 어?
어? 오바케가 있네? 와, 오늘 왜 이렇게 이벤트를 잘해주냐? 뭐 던졌어요? 공인가? 정답. 아직 한 장 남았지? 뭐야, 이거? 아, 이거 아까 찍었지? 아, 씨. 아, 내 돈. 정신이 없습니다. 자, 예부 조용히 하고 이제 헌팅은 천천히 봐도 되고 오바케를 기다려야 되니까 오바케 기다리고, 진이면 두꺼비집 내가 아까 올렸으니까. 마일링 마이크로 되게 잘해주던데. Give us a sign. 진인가? 진 나올 때 됐는데. 아, 진이면 이동 속도를 봐야 되는데 내가 어디 있어야 멀까? 여기 있으면 멀겠다. 근데 이쪽까지 오면요, 숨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얼굴 내밀고 숨는다? 화학질 왜 여기서 어디 가냐? 아, 화학질 날라갔어. 여기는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이게 뭐야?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여기는 향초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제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억울하십니까? 원한을 갖고 계신가요? 말씀하세요. Give us a sign.
그거 안 쓰고 알아볼 순 없을 것 같은데. 이 정도면 뭔가? 여기가 제일 멀어 보이는데. 여기서 할까? 항상 열 빠르지 않아? 빠르지 않아요? 진 같지 않나요? 겁나 빠른데? 어, backstep! 어! 어! 오! 아, 이거 진 아니야? 아, 그거 빠른데. 정답! 진! 맞겠지. 겁나 빨리 왔어. 와다다다다다 오던데? 오호!
Welcome back. I've prepared some jobs for you.
아쉽다. 미션. 모션 센서 하나.